머나먼 몬행성에서 알바들을 구하기 위해 내려온 최초의 알바 모니. 피라미드 건설 현장에서 배운 알바의 고단함과 다빈치 옆에서 커피를 내리던 노련함,
커피는
그리고
6,900원입니다, 손님.
4달러.
네?
4달러.
갑자기 막무가내로
4달러.
진상 손님을 거침없이 해치우는 대범함을 가진 자.
난 모니가 여리고 순수한 알바들을 모두 구하고 말 것이다.
아니, 모니 목소리가 너무 낮잖아. 무서워. 귀여워야죠.
알바들을 구하고 말 것이다. 뾰로롱.
컷! 뾰로롱.
뾰로롱.
자세도 이렇게 뾰로롱.
뾰로롱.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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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니지. 이렇게 가야지. 뾰로롱.
뾰로롱.
컷.
뾰로롱.
컷.
뾰로롱.
컷.
뾰로.
컷.
뾰로롱.
아, 하지 마, 하지 마.
야, 니네들 내가 이거 뭐 쓰고 있으니까 만만해 보이냐? 이걸 확 벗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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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김평수 씨, 왜 그래? 우리 열심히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 실버 버튼 나오고 모니 씨도 좋고 나도 좋잖아.
아, 실버 버튼이랑 뾰로롱이랑 뭔 상관? 뾰로롱.
컷! 오케이, 좋아, 모니 너무 잘했어. 아, 한 번 더. 뾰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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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잘했어. 오케이, 좋아.
뾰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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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태야.
응?
근데 우리 이렇게 하면 실버 버튼 받을 수 있는 거 맞겠지?
그럼 이렇게 해야 실버 버튼 받는 거야, 임마. 나만 믿어. 가자. 뾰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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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로롱.